안녕하세요. 사주 보는 무천도사예요. 이번에 트로트 가수 영탁의 사주풀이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가수 영탁, 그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보석 같은 사주를 가졌습니다. 말 그대로 가공되지 않은 다이아몬드였죠. 그런데 이 보석은 흙 속 아주 깊은 곳에 묻혀 있었습니다. 빛나기 위해선 깎이고 갈리고 무수히 많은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탁은 이 세상에 편하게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참고 버티고 나중에야 빛나는 운명을 지닌 사람입니다. 그 빛은 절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사주의 흐름은 이미 그 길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영탁은 1983년 음력 4월 13일, 사주 기준으로는 신축일주입니다. 신금, 사주에서 신금은 보석입니다. 다듬어야 빛나고 쓰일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것. 신금은 작지만 강하고 고요해 보이지만 아주 날카로운 성질을 지녔습니다. 단단한 중심과 정제된 외면이 함께 있는 구조죠. 그런데 이 신금은 축토 위에 놓여 있습니다. 차가운 땅속에 묻혀있는 보석. 이건 어떤 걸 의미할까요? 겉으로는 유하게 보여도 속은 결코 따뜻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겐 차갑고 단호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기운은 대체로 어릴 때부터 감정을 안으로 삼키는 습관으로 드러납니다. 드러내지 않고 쌓아두고 혼자 해소하는 방식. 이건 사주에서 정음직이라고 부르는 아주 독특한 구조입니다. 음의 기운이 깊게 깔린 조용하지만 강한 팔자. 그런데 이 신금은 을사월에 태어났습니다. 을은 새싹, 사는 불입니다. 즉 연약한 생명이 열정의 불 속에서 길러진 구조입니다. 이 조합은 사주 전체에 표현하고 싶다, 무대에 서고 싶다는 에너지를 일으킵니다. 이 시기의 기운을 사주에서는 식신격이라 부릅니다. 재능, 끼, 말재주, 그리고 이 식신이 재성을 낳는 구조까지 가지면 잘하면 돈이 되고 돈이 또 끼를 더 확장시키는 흐름이 됩니다. 그게 바로 식신생재 구조예요. 영탁은 말 잘하고 센스 있고 사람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이건 노력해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사주에 그렇게 짜여진 사람이기 때문이죠. 을목은 부드러운 표현력, 사화는 강한 무대 기질과 열정. 이 모든 조합이 표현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연예인 기질 그 자체를 만들어냅니다. 노래든 말이든 무대든 방송이든 사람들 앞에 서 있을 때 비로소 사주가 살아나는 사람, 그게 바로 지금의 영탁입니다. 하지만 이 사주가 밝기만 한 건 아닙니다. 신금, 축토, 그리고 을사, 이 세 가지가 만들어내는 구조는 꽤 복합적이고 깊은 흐름입니다. 신금은 날카롭고 을사는 부드럽지만 불안정하고 축토는 억제합니다. 이건 쉽게 말해 밖으로는 끼를 발산하지만 안으로는 늘 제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을 웃기고 즐겁게 해주지만 자신의 감정은 거의 드러내지 않아요. 그래서 무대에선 빛나지만 무대 밖에선 오히려 조용하고 신중하죠. 명리학에서는 이런 흐름을 내재된 상관 혹은 표현되지 못한 감정의 울림이라 설명합니다. 그런 사람은 감정을 밖으로 덜 내보내는 대신 깊이 품습니다. 그래서 감정 표현을 잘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가장 큰 상처도 가장 큰 기쁨도 혼자서 곱씹으며 살아갑니다. 현재 영탁은 계묘 대운을 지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시작된 이 대운은 그의 사주 구조에 놀라운 시너지를 불러왔습니다. 계는 물입니다. 감성과 직관, 묘는 나무입니다. 표현과 성장. 물과 나무가 만나면 감정이 표현으로 자라고 표현이 영향력으로 확장되는 흐름이 생깁니다. 지금 영탁의 사주는 바로 이 조합에서 완전히 열렸습니다. 노래가 터지고 예능이 터지고 사람들 마음속에 존재감이 생기고 팬덤이 만들어지고 표현이 곧 존재가 되는 시기죠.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준비된 사주의 운이 정확히 들어온 것, 사주와 대운이 완벽히 맞물린 가장 이상적인 흐름입니다. 이 계묘운은 2026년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후 2026년부터는 갑진대운이 시작됩니다. 이 흐름은 아주 다릅니다. 내면과 외면의 균형, 더 깊은 울림, 그리고 예술성의 농도가 높아지는 시기. 갑은 큰 나무, 진은 강한 땅입니다. 신금은 나무와 부딪히며 더 단단해지고 땅을 뚫고 나가는 힘을 얻습니다. 즉, 이제는 무대 위보다 무대 뒤에서 더 많은 것을 고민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성공 이후의 공허함, 다음 단계에 대한 방향, 그리고 예술로서의 자기 정체성, 그 모든 것이 이 갑진대운에서 본격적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지금보다 더 조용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서 진짜 예술가 영탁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사주는 인간의 설계도입니다. 그러나 그 설계도는 누군가 대신 그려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영탁은 단단한 보석이었고 스스로 갈고 닦으며 그 빛을 드러낸 사람입니다. 무대 위에서 존재감을 완성했고 감정을 품어 노래로 표현하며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자기 사주를 가장 멋지게 살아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영탁이라는 사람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는 계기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까지 함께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영탁, 사주의 어머니가 있다. 그 따뜻하고도 묵직한 기운에 대해 조심스럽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